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찬양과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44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 맘을 가지고서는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서 우리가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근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믿음의 보이는 어떠하든지 이미 열린 증거대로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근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당신의 모든 땅을 무궁의 세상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믿음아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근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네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는 걸으며 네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네 눈에 보기에는 어떠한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당신의 거룩함을 믿세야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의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양을 벗어도 당신의 거룩함을 두고 내세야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믿노라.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양을 벗어도. 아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의 은사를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말씀을 믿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랑이 어딨어? 보면서 아우 아우 안 해.
아, 그냥 다리가 계속 안 움직여. 다 아프다.
했어? 사랑했어?
진짜 눈물이 진짜 이만큼.
우리 사랑이도 찬양을 합니다. 이뻐요. 이쁜 강아지. 사무엘상 10장 17절에서 27절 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0장 17절에서 27절. 사울이 왕으로 뽑히다. 시작.
아니, 왜냐면
찾으세요? 시작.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누가요? 안 찾았어?
뭐요? 10장에
10장 17절. 사무엘상 423쪽, 구약성경 423쪽 사무엘상 10장 17절. 시작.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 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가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 하나님을 오늘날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를 위해 왕을 세우라 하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 지파대로 1000명씩 여호와 앞에 나아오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 가족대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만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행구 사이에 숨었느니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나 더 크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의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귀부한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은 그와 함께 갔어도 어떤 비류들 깡패들은 가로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드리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아멘. 제가 은총아, 역대 상위가 그 말씀이 있더라고. 내가 캡처해놨거든요. 하나님이 사울을 죽이신 이유가 나오는데 적으세요. 첫 번째는 무당, 신접한 자, 무당을 찾아가서 무당한테 가르쳐, 배움을, 가르침을 받으려고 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첫 번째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았고, 그리고 무당한테 가가지고 신접한 자한테 가가지고 그의 가르침을 받으려고 했고, 그리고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았다고. 그래서 하나님은 사울을 죽이셨고 왕위를 이새 아들 다윗에게 주었더라라는 말씀이 있어. 그러니까
뭐 아말렉 군대하고 싸울 때 다 죽이라고 했는데 다 안 죽였잖아. 끌고 왔잖아. 왕도
아니 근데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신데 스타트부터 얘기했잖아요. 잘못된 기도를 구했고 그것도 하나 응답을 해주시는데 그것은 사울은 결국은 뭐예요? 다윗은 얼마나 사울은 천이고 다윗은 만이라잖아. 다윗이 군인인데 얼마나 많은 전쟁터에서 사람을 죽였어요. 그리고 밧세바 사건부터 해서 정말 하나님이 다윗을 죽이려면 뭐 100번, 1000번, 10,000번도 죽이셨지. 죄가 얼마나 많아요. 안 그래요, 어머니? 근데 뭐 성경은 우리에게 뭘 말씀하냐면은 하나님 어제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지 않은 것을 잘못된 것을 구하면은 그걸 주시기도 해. 이스라엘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왕을 세울 때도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하나님 금방 말씀하잖아. 이렇게 친밀한 사무엘이 있고 이렇게 친밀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있는데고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달라고. 그러니까 왕의 즉위식에서도 그 말 또 하잖아. 이건 너희가 잘못된 기도였고 하도 왕왕거리니까 응? 세워주긴 하는데 이건 잘못된 기도다. 하나님이 왕이시지 눈에 보이는 왕이 뭐가 중요하냐. 하나님이 왕이신데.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적용해 볼 때 잘못된 기도를 하면 안 된다.
얘를 왜 잠깐
근데 참 난 너무 놀라워. 진짜 이 아까 목사님 저는 내 앞에 그 가평 목사님 왔잖아요. 그 25년 동안 목회를 했는데 절 보세요. 25년 동안 목회를 했는데 자 말씀 있고 네, 알겠습니다. 자 보니까 사무엘상 사울이 왕으로 선포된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을 미스바로 모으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하였습니다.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애굽 사람들과 너희를 괴롭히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너희를 구해 주었다. 누구 말이야? 예수님 말씀이죠. 하나님 여호와 말씀. 그러나 너희는 모든 재난과 고통에서 너희를 구출한 너희 하나님을, 예수님을 저버리고 오히려 우리에게 왕을 세워주세요라고 요구하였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지파와 집안별로 나 여호와 앞에 나오너라. 그래서 사무엘은 각 지파의 지도자들을 여호와 앞으로 나오게 했는데 그때 베냐민 지파가 뽑혔습니다. 12지파 중에서 기억나? 은총아, 은혜야? 예은아? 베냐민 지파 다 죽였잖아. 600명 남겨놓고. 기억나지? 그리고 근데 뽑기를 했는데 베냐민 지파가 제일 먼저 뽑혔어. 그러니까 왕이 될 지파를 뽑는 거야. 근데 12지파 중에서 베냐민 지파가 뽑힌 거야. 그리고 그런 다음 사무엘이 베냐민 지파를 집안별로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자 이번에는 마드리 집안이 뽑혔고 뽑혔다는 것은 뭐 제비를 뽑았는지 어떻게 뽑았는지 모르겠는데 뽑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드리 집안이 여호와 앞에 나왔을 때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가 자취를 감추고 말았습니다. 어디 숨은 거지. 22절. 그래서 그들이 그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하고 여호와께 물어보자 여호와께서는 그가 짐꾸러미 사이에 숨어 있다 하고 대답하였습니다. 이봐, 백성이 앞에 있고 사무엘이 있고 왕을 세우는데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여호와께서 바로 대답해 주잖아. 아니 이렇게 친밀한 왕이 계시는데 무슨 왕을 세우냐고. 은총아, 그래 안 그래? 이렇게 친밀하게 하나님 살아계시고 말씀하시고 역사하시고 다스리시는데 여호와께 물어보니까 사무엘이 여호와께서는 그가 짐꾸러미 사이에 숨어있다 하고 대답해 주셨어요. 23절. 그래서 그들이 달려가가지고 사울을 데리고 왔는데 그는 키가 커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그의 어깨까지 밖에 미치지 못하였으니까 일반 사람 머리 끝이 여기인 거야. 그러니까 엄마야, 이만큼 더 큰 거야. 한 3cm 더 큰 거야. 3, 4cm. 그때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분이 이 사울이 여호와께서 왕으로 뽑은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에 이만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자 백성들은 왕의 만세를 외쳐댔습니다. 그때 사무엘은 왕의 권리와 의무가 무엇인지, 진짜 국방의 의무야. 사무엘은 왕의 권리와 의무가 무엇인지 백성에게 말하고 그것을 책에 기록하여 이제 헌법을 만든 거지. 여호와 앞에 두고 백성들을 모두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사울이 기브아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갈 때 마음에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은 그와 동행하였으나 몇몇 분량과 하나님의 감동, 그러니까 감동을 성령께 주시는 거거든. 성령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고 도울 수 있는 사람들도, 근데 보니까 사울이 기브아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갈 때 마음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은 그와 동행하였으나, 그러니까 왕을 보필할 수 있는 사람을 성령의 감동을 시켜서 붙여주시는 거야. 그러니까 왕이 되고 목회를 할 때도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은혜 받은 사람들을, 목사님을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을 붙여주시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선교를 하겠다고 이 작은 개척교회가 막 하나님 앞에 죽으면 죽으자 덤비니까 하나님 말씀을 향해서 막 달려가니까 여기 25년 목회하신 분이 이제 두 교회가 합병을 했는데 맨날 싸우는 거지.
합병된 교회를 이제 담임 목사 청빙을 받아서 한 거지. 이제 교회 건축도 하고. 근데 하도 말을 안 들으니까 두 성도를 7일 했다고 그래. 7일. 그러니까 혼낸 거지. 뭐 7위가 뭐냐면은 뭐 일주 동안 교회 오지 마. 아니면 뭐 반성문을 써. 아니면 뭐 회개를 한다든가, 교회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공개적인 그 성도들의 죄를 드러내서 다시는 같은 일을 범하지 않도록 하는데, 아무튼 그 일이 스타트가 돼가지고 결국에는 목사님을 쫓아낸 거지. 결국은. 이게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된 성도들이 많이 있었다 그러면은 목사님을 보필할 수 있는, 섬길 수 있는 동역자들이 있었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거야. 그런데 사모님은 카페를 교회 건축해서 카페도 하면서 그 수익금을 선교사님한테 선교의 비용으로 선교사님 돈 일에 많이 헌신하고 쓰시고, 어제 왔을 때도 막 눈물을 흘리시잖아. 선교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오갈 데가 없어가지고 가평에 이제 월세를 주고 처음 하루 이제 하시는데 그 집을 제공했던 분이 그 가평 쉼터를 운영하시는 장로님, 전사님 가정이야. 근데 그 집에 한 칸을 지금 월세로 들어가신 것 같아. 너무 감사하다고. 근데 이제 귀농귀촌 하면은 정부에서 1.5%에서 3억까지 지원해 준 곳이 있고, 집 그 농지 땅을 농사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해준 게 있고, 또 저기 주택을 사면은, 농가 주택을 사면은 뭐 8,500만 원까지 대출해 주는 것도 있고, 그지? 근데 내가 볼 때는 뭐 담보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뭐가 있겠지. 아무튼 그래서 총 한 3억 8,500만 원 정도를 국가에서 지원받고 저리로 1년에 이자가 300 얼마밖에 안 되니까 뭐 물고기 전문가래 키운대. 그래서 송어 맷집 알지? 회로도 먹고 또 여러 가지 하는데, 여러 가지 물고기 키우는 건데 거기다가 유럽에서 네덜란드 무슨 상추를 키우고 뭐 이렇게 키우는 거 그거 접목해가지고 한번 해볼란다고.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우리가 계속 선교를 얘기했는데 우리 양 목사님 만나서 이 한옥을 보면서 우리도 한옥을 좀 크지 않더라도 좀 지어주시고, 우리가 이제 주일날 온다길래 예배드리고 우리 하루 쉬니까 월요일부터 토요일 아무 때나 오시라고, 주일 하루는 예배드리고 쉬니까 오지 말라 그랬지. 그래서 그냥 오시면 빵 가르쳐달래. 사모님한테 빵하고 커피랑. 그러니까 카페 컨설팅을 했던 분이지만 여기서 먹었던 햄버거도 맛있고 이제 고기도 하여튼 맛있고. 그래서 근데 옆에서 목사님하고 통화했는데 옆에 사모님이 감사하다고 계속 전해달라고 해서 그래서 알았다고. 그래서 내가 다 가르쳐준다 그랬어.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하나님의 우리가 여기서 있지만은 수련회도 하지만 이렇게 이곳에서 수련회를 통해서 이 만남이 하나님 인도하시는 거잖아. 근데 이 25년 목회한 이 목사님 부부도 선교로 계속 목회와 선교를 하던 분이고 우리가 하던 일이 아까 전화 통화하면서 그 얘기 하시더라고. 나도 양인의 목사님 그 선교 사역에 같이 동참하겠다고. 나 진짜 이게 별로 충격을 안 받네. 나는 막 닭살 돋거든 지금. 응?
어제 기도했죠.
아니 기도를 했는데 엄마 전화가 와서 이렇게 우리도 이 세계 선교에 양인의 목사님 하는 그 선교에 같이 동참하겠다고. 이게 이 고백을 듣는데 진짜 내가 너무 너무 뭐라 그럴까, 이거 말로 표현이 안 돼. 우리는 하나님의 꿈을 우리의 마음에 소원 꿈을 주시고 이루어 가시는데 그 일을 할 수 있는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 성령의 감동을 받으니까 사모님 계속 울잖아. 목사님 전화 오잖아. 이거 선교 같이 하겠다 그러잖아. 뭐 양인의 목사님처럼 자기랑 목회하고 선교 하겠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우리 사왕진 사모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유 우리 이제 <laughs> 카페 컨설팅 <laughs> 어? 미자립 교회 목사님들 카페 창업하는 컨설팅으로 나가야 되겠다고 그러잖아. 그래서 아유 뭐 어떻게 하면 좋아. 우리가 아는 거 가르쳐드리면서 교회가 자립하고 선교하고 연합해서 세계 선교 같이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냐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씩 하나씩 수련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옆에 앞에 있던 그 재정은 1000명인데 500명 서강교회 목사님 두 분 왔었거든. 이 말을 듣고 목사님 3년 만에 한 번에 수련회가 뭐냐. 우리 정교인 수련회 500명이거든. 정교인 수련회 하자고 막 하잖아. 그 목사님 가면서 목사님 인사하면서 수련회 때 배우더라고. 그 5천만 원 견적받은 교회 연합 합동측 노회 성남노회 중고등 350명. 내가 메일도 보내고 했는데 이제 이 상황을 잘 들었으니까 우리 기도만 하면 돼. 좀 계약금을 응? 뭐 10% 500인데 내가 2천만 원 달라 그랬거든. 목사님 인건비 줘야 되니까. 근데 좀 하나님 역사하셔가지고 그 교회가 돈을 주고 또 저기 기쁨의 교회도 350, 700명인데 거기도 1억이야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교회들이 하나님도 기도하라고. 내가 바보야. 이런 시간에 막 돌아다닐 것이 아니라 딱 내가 문제가 있을 때 예전에 성전에 가서 요한복음 1장서부터 21장까지 그냥 단번에 읽었어. 몇 시간 동안 딱 기도하고 딱 읽고 나오니까 하나님 응답을 주시더라고. 내가 그거를 체험을 했어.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 하나님 앞에 딱 엎드리거나 하나님 앞 말씀에 딱 가면은. 그래서 아까 내가 누워있는데 그때서야 이제 깨달아지는 거야. 이렇게 막 벌벌거리고 돈 빌리러 돌아다닐 게 아니라 기도를 하고 말씀 앞에 가서 말씀을 붙잡고 읽고 기도하고 했을 텐데, 그거 근데 그래도 늦게라도 깨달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아무튼 내일 토요일이잖아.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기도하자고. 그러고 있는데 막 수도원 예약금 너무 안 나온다고 돈 나갈 때만 안 나온다고 막 투덜투덜 하니까 몇 시간 지났는데 <laughs> 전화가 왔어. 아까 그 목사님 통화하다 전화가 왔어. 힌돌교에서. 목사님 지금 100만 원 넣었어요.
음,
여기 예약금 넣었다고. 다음 주 금요일에 답사 오겠다고. 겨울 수련회가 50명 청년부.
몇 명이?
할렐루야. 너무 감사하고. 또 어떤 교회도 어제 전화 왔어. 뭐 4명씩 8가정 32명인데 방이 8개를 줄 수 있냐. 그래서 아후, 방이 다 커요. 조그만 방이 없다. 그래서 준공 12월 하면은 바로 땅 사가지고 거기다가 조그맣게 한 10개 만들자고. 예쁘게. 응? 그잖아? 그 샤워 시설도 한 30개 만들어. 한 번에 그냥 30m씩 <laughs> 하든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잘 보세요. 사울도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주시고, 그렇지? 그리고 사울을 도와줄 수 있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성령의 감동, 은혜를 주셔가지고 사울 왕을 따라갈 수 있도록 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도 등장을 해. 27절 몇몇 깡패들은, 불량배들은 이 사람이, 이 사울이 말이야, 어떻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 사울이 말이야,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냐 하며 그 사울을 무시하고 그에게 아무 선물도 주지 않았다. 그러나 사울은 침묵을 지켰다. 같이 막 싸울 수도 있잖아. 응? 응. 근데 내가 그 역대 사인가 말씀을 읽어줄게. 진짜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돼. 이 지금 이 사울왕을 세운 것은 이스라엘에 구하는 것 때문에 막 세웠단 말이야. 잘못된 것을 구했단 말이야. 근데 사무엘도 기분 나빠했지만 하나님도 기분 나쁘시지. 하나님이 왕인데. 그러니까 잘못된 것을 은총아, 은혜야, 예은아, 잘못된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이 잘못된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주기도 하시고 성령의 감동 주시기도 하시고 있어. 열매가 눈에 보이는 왕이 되는 막 큰 진짜 막 이건 진짜 기도 응답이고 하나님이 지지하는 거라고 착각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 시작의 기도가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되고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들으시는 줄 안즉 또한 그 우리가 구한 것을 얻은 줄을 안다. 할렐루야. 그의 뜻대로 기도해야지 우리가 응답을 받는 거야. 그의 뜻은 말씀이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분의 뜻대로 기도해야지 평안하고 진짜 능력 있는 기도의 응답이 올 줄을 믿습니다.
응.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믿음으로 십자가를 짊어지고 할 때 정말로 인간의 생각대로 세상에 속한 대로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을 구할 때가 있습니다. 철저히 버리고 하나님, 인간의 뜻대로 기도하는 그 왕은 사울이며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말씀하시고 역사하는 참 구원의 왕이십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로 하나님의 세계 선교를 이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음,
빚진 것을 다 갚아주시옵시고 수련을 보내주시옵소서.
음, 음,
답사와 예약금이 차게 넘치게 도와주시고 우리 은총현의 예언이 기독교 국제학교를 세우든지 보내든지 하나님께서 키워주시고 특별히 건축이 춥기 전에 속히 준공되게 해주시옵시고 또 대출도 15억, 16억 잘 나오게 도와주셔서 모든 공사비를 갚고 특별히 수련을 통해서 나머지 빚도 다 갚으시도록 도와주셔서 세계 선교 내년에 꼭 나가시도록 교회를 세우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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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